네, 포항 북구 김정재 의원입니다. 어, 중소기업유통센터 정진수 대표님 질의하겠습니다.
예, 예.
어, 아임쇼핑 정책 매장 사업에 대해서 질의하겠습니다. 이 사업은 우리 중기부와 중소기업유통센터가 운영하는 소위 중소기업 제품을 전용한, 전용 판매하는 매장입니다.
네네, 의원님.
어, 이 장소가, 예, 잠깐 꺼주셔야 될 것 같은데. <laughs> 이 장소가 이 중소기업 전용 매장이 지금 현재 그 공항이나 호텔 내의 면세점이나 또 케이티엑스 역사 내 대형 유통점, 또 고속도로 휴게소 등에 어, 마련되어 있습니다. 그런데 불행하게도 이게 지금 이천십이 년부터 사업이 시작 쭉 지금까지 되고 있는데요. 이십오 개 매장 중에 지금 열여덟 개 매장이 완전히 폐업을 했습니다. 폐점을 했습니다. 올해도 네 개나 문을 닫았어요. 폐점률이 칠십이 퍼센트입니다. 세 개 중에, 세 곳 중에 두 곳이 지금 문을 닫고 있습니다. 그 아마도 폐점 사유는 뭐 소위 그냥 장사가 안 돼서 그런 거겠죠. 근데 지금 그 안에 구체적인 그 판매 실적 내용 보면은요, 굉장히 더 최악인데, 지금 이천십구 년 매장을 한번 봤습니다. 매장이 지금 이천십구 년에 총 열세 개 매장입니다. 그런데 이 정책 매장 내에서도 일 년에 단 한 개도 제품을 팔리지 않는 그런, 어, 중소기업이 수두룩합니다. 그 가장 큰 그 행복, 행복한 백화점을 저희가 한번 봤습니다. 지금 현재 매장 중에서는 가장 큰 규모입니다. 목동에 자리하고 있습니다. 거기에서 지금 판매하는 제 입점 제품이 이천삼백삼십오 개인데요. 이 중에 영원, 매출액이 전혀 없는 제품이 천백십이 개, 무려 사십칠 퍼센트나 차지합니다. 그 이외에도 기타 지금 큰 매장들을 보면, 어, 현대백화점 판교점 삼십팔 퍼센트, 한 제품 하나도 못 팔았습니다. 갤러리아 이십구 퍼센트, 화성휴게소 이십팔 퍼센트, 신세계, 어, 면세점도 이십칠 퍼센트나 됩니다. 이런 그 큰 매장들에서는 이렇게 큰 퍼센테이지만큼이나 전혀 물건을 하나도 못 팔고 있, 있다고 합니다. 이런 내용은 알고 계셨습니까?
네.
알고 계셨습니까?
예, 제가 뭐,
자, 그러면 이 사업 지금 곧 또 폐점이 될 것 같은데요. 이거 지금 이 사업 계속 하시겠습니까?
아, 의원님, 좀 질문 끝나면 제가 좀 답변 드려도 되겠습니까?
네, 제가 지금 궁금한 것은 이 사업을 정말 계속 하실지 폐점을 기다리시는 건지 아니면 매출액을 좀 높일 방안이 있으신지 그걸 좀 알고 싶고요.
예.
이런 지금 그 시-, 약간 오프라인 상에서 하는 것들이 시대에 뒤떨어지지 않았나라고 본의원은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이제는 아까 우리 존경하는 고민정 의원님도 여러 가지 제안을 해주셨는데 재밌게 파는 방법, 온라인상도 저희가 좀 다채롭게 고민을 해봐야 될 시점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. 답변 주십시오.
예, 의원님, 그 관심과 질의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.
그 정책 매장의 목적은 그 창업기업이나 핵심기업들의 그 제품 고도화를 위해서 테스트 매장입니다. 그래서 여기서 그 매출이 좋고 하는 이런 기업이나 제품은 졸업제를 해서 오히려 저기 퇴점을 시키고 있습니다. 그리고 말씀 주신 대로 어, 저희들은 전시 홍보 판매하는 그런 매장입니다. 그래서 저희들이 지금 그 유통센터 사 층에 있는 이 정책 매장은 물론 판매도 하지만 중소기업 제품들이 그 고도화되지 않고 그래서 다시 소비자 반응을 통해서 다시 그 제품 고도화를 해서 다시 입점을 하고 이런 식으로 해서 제품이 잘 팔리는 제품들은 졸업제를 통해서 졸업을 시키고 또 그 테스트 베드 역할을 통해서 소비자 바-, 반응을 통해서 상품이 매출이 적은 그런 제품들은 다시 그 퇴점을 시켜서 이런 어떤 그 정책 목적성을 가지고 있는 정책 매장입니다. 이번에 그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저희들이 가장 많이 그 매출이 일어나는 그런 그 공항, 공항 매점이 지금 코로나십구로 해서 지금 정지되어 있는 상태이고, 또 저희들이 그 지금 그 정책 매장 자체가 그 대형 유통망의 그 샵인샵 형태로 들어 있어서 이 샵인샵 형태에 들어 있으니까 수수료 매장이다 보니까 어 다음 재계약할 때 아무래도 그 인지도 나-, 낮은 그런 그 중소기업 제품들이다 보니까 매출이 적으니까 재계약을 하지 않은 상태에서 이걸 또 다시 또 저기 재계약보다 폐점하고 또 다시 신규로 이렇게 열고 이런 좀 일이 반복됐는데, 저희들이 이런 부분들을 그 좀 예산 반영이 된다면, 어, 전용 매장이나 또 그 면세권을 가지거나 아니면 최소한 임대 매장으로 됐을 때 중소기업 제품 판로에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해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, 어, 관계 기관이나 잘 협의해서 추진하도록 하겠습니다.